베르그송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그다지 뭐 오래전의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요즘 철학자들 중에 뭐 들뢰즈도 그렇고 푸코도 그렇고 뭐 데리다는 이제 돌아가셨고 뭐 너무 많은 그 프랑스 현대 철학자들이 이제 세간에 입에 오르내리니까 베르그송 정도면 잊혀진 사람 <laughs> 아니면 많이 이제 그 입에 오르내리지 않는 것이 아니냐 뭐 그런 인상을 가지실 수 있는데 굉장히 고전적인 인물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1859년 10월 18일에 출생하셨어요. 그래서 1941년 1월 3일에 돌아가셨으니까 뭐 그다지 오래된 분은 아니지 않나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에 뭐 너무나 이제 빨리빨리 유행이 바뀌고 사상도 막 유행처럼 이제 여겨지는 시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렇게 이제 인상을 가지실 수 있는데 베르그송의 그 개인사를 들어가기 전에 이제 떠오르는 그 베르그송의 그 독백이 있어요. 철학자들의 그 생애와 삶과 그 사람의 철학은 일치해야 하느냐, 하지 않아도 되느냐, 그런 질문을 이제 베르그송이 생전에 받은 적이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베르그송이 나의 삶은 전혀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베르그송은 철학적 사유 자체를 즐긴 사람 같아요. 그거를 실천하는 실천적 사상가도 많잖아요. 사르트르 같은 경우가 그러게 되겠죠. 아니면 푸코도 그래요. 직접 어떤 운동에 들어가서 뭐 반전이니 평화시위니 아니면 인권 그런 그 베르그송의 생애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받은 인상은 정말 철학적 사유 자체를 즐기다가 가신 분. 그래서 조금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나는 그러니까 베르그송 씨 본인은 철학자의 그 상상과 삶이 일치될 필요는 없다. 뭐 이런 말을 했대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러잖아요. 지성과 뭐 야성 <laughs> 이론과 실천, 그것이 겸비되는 삶이 더 모델로서 뭐 멘토 멘토 <laughs> 그러지 않는데 베르그송은 정말 철학적 사유인이 아닌가. 사유를 자기 시대의 그 현실적인 문제와 결부시켜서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여유.
우리 시대가 <laughs> 과연 그걸 허용할까라는 질문을 한다면 베르그송은 상당히 이제 그걸 누리고 간 사람이죠. 그런데 베르그송은 그럼 실천과 무관하냐? 아니, 이분이 나중에 콜레주 드 프랑스에서 인기몰이를 하실 때 이제 정부 그 많은 그 외교 사절로 이제 미국도 가고 막 그래요. 영국도 가고. 근데 그런 것은 본인이 실천적인 어떤 리더십이라든가 그런 그 현실 문제에 개입하려는 의지 때문이 아니에요. 그냥 뭐 태생적으로 영국과 관계가 있고, 또 뭐 창조적 진화가 뭐 미국 같은 데서 너무나 뭐 인기가 있고 노벨문학상을 받고 이런 지명도에 있어서 베르그송을 이제 외교관으로 한 인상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베르그송은 정말 시대의 어떤 그 정치적인 이슈라든가 실천적인 이슈와 무관하게 정말 철학적 사유를 여유롭게 즐기고 음미하면서 살다간 그런 의미에서 또 마지막 철학자가 아닌가 이제 이런 평가도 할 수가 있고.